오늘은 삼성백혈병 피해자 모임 반올림과 문재인 후보의 정책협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가 끝나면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기 위해서 어, 저희 당 그리고 어, 새로 당선되어지는 새로운 정부와 함께 삼성과의 연결을 통해서 반드시 해결해 나가겠다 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정책협약에 임합니다. 이 정책협약을 통해서 반드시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벌써 십이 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 여기서 일을 하다가 암에 걸리고 죽은 노동자들이 그 가정이 파탄나고 그 노동자들은 치료받을 돈이 없어서 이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보조금으로다가 생명을 억지로 유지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삼성은 이 문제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반올림과 제, 대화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으면서 이 발뺌만 하고 있습니다. 이 삼, 잘못된 삼성을 바로 고쳐나가고 반올림과 삼성의 문제를 해결을 해서 삼성은 잘못된 문제에 대해서 사과하고 제대로 된 보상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새로 들어서는 정부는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이 문제를 반드시 꼭 해결해서 앞으로는 노동자들이 일을 하다가 병들거나 다치거나 죽게 된 노동자들을 어루만져 주시기 바랍니다. 이 억울한 노동자들을 어루만져 주고 보살펴 줄 때만이 안정된 사회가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럴 때만이 우리나라 사회와 국민, 노동자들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 사회도 안전한 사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책협약서 더불어민주당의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 문재인과 반도체 노동자의 건강과 인권 지킴이 반올림은 산업 현장에서 노동자들의 건강권 보장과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다음과 같이 정책협약을 체결한다.
삼성의 자체 개별 보상에 대한 반올림의 문제의식에 공감하며 삼성직업병 문제의 올바른 해결을 위해 삼성과 반올림 간 대화가 재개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
중대재해와 산재다발 사업장에 대한 민형사상 책임 강화와 산재은폐 사업주와 관련된 처벌을 강화할 수 있는 제도적 개선책 마련에, 마련을 위해 노력한다.
도급 사업 시 안전보건조치 규정 위반자에 대한 벌칙 강화로 원청 사업주의 책임을 강화하는 등 위험의 외주화 방지를 위해 노력한다.
산업안전을 위한 알 권리 보장과 사업주 책임 강화를 위해 유해화학물질 공개에 관한 투명한 절차를 마련하도록 노력한다. 이천십칠 년 오월 칠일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반도체 노동자의 건강과 인권 지킴이 반올림, 황상기. 국가와 기업이 책임져야 될 문제다라고 싸워왔습니다. 근로복지공단에 산업재해 신청을 하고 산재 인정을 받기 위해서 노력했고, 그리고 대기업 삼성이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를 일으킨 장본인이 책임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피해자들에게 진실되게 사과하고 정당하게 보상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를 위해서 힘써달라고 그렇게 요청했습니다. 그 당연하고 상식적인 요구가 해결되지 않은 채 십 년 동안 피해자들이 앞장서서 싸워왔었던 그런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이라도, 어, 국가가, 정부가, 그리고, 어, 어, 더불어민주당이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앞장서겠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